자, 시청자 여러분, dsc인베스트먼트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유월 십팔일 세 시 오십칠 분 슬슬인데요. 저는 궁금한 게 여러분들께서는 뉴스를 보시고 시장을 보실 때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저는 궁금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주식을 시작한 지 십일 년이 됐지만 돌아봤을 때 가장 많이 변한 게 뭐냐면은 이 뉴스를 하나를 봤을 때 다른 사람들하고 생각하는 게 달라졌다는 거거든요. 어, 어떤 뉴스를 봤을 때 이거와 관련된 종목이 있나 없나 이걸 생각하는 건 당연한 거고, 그로 인해 이뤄질 시나리오나 파장 같은 경우까지 생각하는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생각이 많아졌는데 팩트 기반으로 생각이 많아지는 느낌? 네, 그리고 이전에 과거들을 좀 정리를 머릿속으로 잘 할 수 있는 그런 느낌? 그런 건데 일단 슬슬 어쨌든 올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 상황이 일단 기술적 분석도 그렇고요. 분위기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고요. 오늘 타점이 뭐 그저께는 네이버도 나가고, 이거 네이버는 솔직히 대형주라서 제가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오늘 많이 올라가가지고 한번 찍어보는 겁니다. 타점은 나갔는데 영상으로 안 올라온 종목들이 꽤 있어요. 뭐 웹캐시는 오늘 시가에 나갔고 어저께 세명전기도 나갔고 뭐 하여튼간에 뭐 이것저것 많이 나갔는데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요. 이제 문자로 수급을 전송해 주시는 구독자님들 이 번호로다가 보내주시면 그 번호로 제가 타점을 보내드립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타점. 자, 그래서 일단 슬슬 뭘 봐야 되냐라고 했을 때 뉴스부터 좀 확인해 봐야겠죠. 아무래도 보시면은 이, 이, 이재명이 지금 지 세븐 무대 가가지고 어, ai 협력 관련돼서 적극 동참하겠다라는 게 열 시에 나오면서 ai 종목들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특히나 이제 네이버를 추천했던 이유가, 제가 이제 타점이 나갔던 이유가 아무래도 ai 수석이라고 이제 임명됐다고 하는 하정우라는 사람, 영화배우 하정우 아니, 아니라서 좀 놀랐습니다. <laughs> 이 사람이 네이버 ai 센터장이었는데 오늘 또 재밌는 소식들이 많이 나왔죠. 며칠 전부터 이 하정우라는 사람이 언급했고 강조했다라고 했던 내용이 소버린 에이아이라고 해가지고 뉴스가 나와서 이거를 좀 공부를 해 놓은 상태에서 오늘 이렇게 빨리 터질 줄은 몰랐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소버린 ai 이거 넘어가기 전에 먼저 하던 거 하면은, 아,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이거 했나요? 아, 네. 했나? 네. <laughs> 그래서 얘가 ai 협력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 그래서 ai 종목들이 시장에서 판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오는 뉴스들을 보면은 이제 소버린 에이아이라는 것도 요거는 신플랫폼의 특징주였는데 요것도 나오고요. 백조 투자 개발 소식이라고 얘기가 나왔는데 그 뒤에 나온 뉴스들을 보면은 오 년간 십육조 원 이상을 붓는다. 아, 그래서 이것 좀 이제 또 보면은 저는 이제 말씀드렸죠. 뉴스를 하나 보면은 남들과 생각이 좀 다르다고, 이것만 보고 판단하지 않는다고. 보시면 내용을 좀 보면요, 재밌는 게 좀 있어요. 지피유 오만 개를 확보한다. 이게 백조를 그대로 투자를 한다. 오 년 동안 한다고 했으면 뭐 오케이인데, 이게 지피유 오만 개 했을 때 만약에 지금 엔비디아에서 나오고 있는 것 중에 에이치 백, 에이치 이백 그리고 이제 좀 이따가 나중에 나오는 비 백 이런 게 있거든요. 근데 이거 치우고 에이치 백으로 계산하게 되면 이거 하나에 오천만 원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오만 개면요, 이조 오천억이에요.
그럼 지금 십육조 중에 벌써 이조 오천억을 갖다가 넣고, 여기다가 이제 말씀드렸던 데이터, 여기 보면은 데이터 센터를 건설하고 에너지 고속도로를 구축한대요. 자, 그럼 에너, 에이아이 고속도로라고 하면은 에너지 고속도로, 전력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이걸 지금 호남에다가 에너지 고속도로를 만든다고 했겠죠. 이것도 십수조입니다. 데이터 센터 지피유를 확보하면요, 이 지피유 옆에 패키지로 들어온 게 에이치비엠이에요. <laughs> 에이아이 가속기. 이것도 여덟 개씩 들어가는데 이게 하나에 삼십만 원이 넘습니다. 그럼 이거에 이제 또 오만 개가 아니라 하나에 삼십 개니까 오, 팔, 사십. 적어도 백오십만 원이라고 잡았을 때 이거 백오십만 원 곱하기 오만이죠. 근데 계산 안 해봤네 이거는. 하여튼 이것까지 합치면은 거의 삼조. 하드웨어 사갖고 오는 데만 삼조. 그리고 데이터 센터를 만들려면 땅이 있어야 되죠. 건설해야 되죠. 전력, 전력 세팅해야 되죠. 십육조 원으로 될까? 아, 저는 잘 모르겠네요. 하여튼 근데 백조를 쏟아 넣는다고 하면야 될 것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국가에서 이렇게 한다고 해요. 그래서 뭐 나이스 해가지고 어, 일단 시장에서는 반응이 좋았고 종목들이 많이 올라갔다는 거는 체크를 했어. 어, 모두의 에이아이 같은 경우도 이거 이전에 대선 토론 때 기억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이준석이 이재명한테 물어봤었습니다. 모두의 에이아이를 만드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거 관련돼가지고 칠조 정도 예산이 들어간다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얼마 정도 투자할 생각이십니까? 라고 해서 대답을 안 했거든요. 어쨌든 민간 기업들 뭐 해가지고 이래저래 해가지고 돈을 뭐 한 번에 뭐 칠조를 다 때려 부어야 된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대답을 안 했던 기억이 있는데 어쨌든 오 년간 일조? 음, 하여튼간에 지금 그렇다고 해가지고 일단 오늘 움직였던 뉴스 같은 경우에는 요거 때문에 움직인 게 좀 크다고 볼 수가 있고요. 에이아이에다가 한다. 지 세븐에서 폭발점을 만들어가지고 심지가 타들어간 다음에 에이아이 십육조라는 부분에서 폭발이 살짝 일어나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소버린 에이아이로 아주 그냥 대폭발이 일어났죠. 그래서 소버린 에이아이는 뭐냐, 이제 네이버의 사실 그 전 회장? 지금 회장? 하여튼 그 사람이 했, 강조했던 부분이고, 이번에 에이아이 수석 그 뭐야, 으로 온 그 하정우란 사람도 강조했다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 국가 차원에서 에이아이를 관리하는 건데, on-device가 뭔지 기억나십니까? 어, 장치 안에서 에이아이가 있는 거여가지고 인터넷 말고 여기 스-, 안에서 스스로 학습을 하는 건데, 정확한 소버린의 에이아이의 정의를 따지고 들어가자 그러면 국가가 갖고 있는 에이아이고 국가에서 제공하는 정보만 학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안적으로 굉장히 괜찮다라고 하고, 이거를 해야 된다고 하는 이유가 뭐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뭐 그런 것까지 들어가지는 않겠습니다. 그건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된다면 설명해 드릴 건데, 어쨌거나 세-, 소버린 에이아이가 그렇게 됐는데 얘랑 뭔 상관이냐, 이제 그게 관건이겠죠. 이제 그게 중요할 것 같은데, 야, 더 중요한 거는 지금 여러분들한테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갈 수도 있다. 예, 조만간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dsc인베스트먼트 앞에서도 잘 매도를 했고요. 제가 잘 패는 게 세력주를 잘 패죠.
지금 일단 앞에 나왔던 내용만으로도 머리가 좀 아프실 것 같으니까 세력주를 제가 잘 팼던 내용, 그리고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 건지에 대한 내용을 숙지를 잠깐 하고 오시면 뒤에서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거랑 dsc인베스트먼트랑 어떻게 연관이 되는지 말씀드릴 테니까 일단 나중에 매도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그 문자 메시지를 보고 잘 매도할 수 있으려면 이거 아셔야 되니까요. 갔다 오시죠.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을 내용들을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집중하셔야 되는데, 그 전에 제가 질문 하나만 여러분들 드리겠습니다. 지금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 세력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다 있습니다. 각각 주체가 있고요. 문제는 얘네가 성격이 다 다릅니다. 하나는 에프엠이고 하나는 에프엠대로 안 가고 하나는 굉장히 힘들게 움직이는 조막손이고 매집 기간이 굉장히 긴 상태에서 한 방에 털고 나오는 조막손이라는 놈들도 있고요. 대놓고 올린 다음에 지지부진하게 해가지고 이 정도 수익이면 만족을 시켰는데 갑자기 그걸 뛰어넘는 수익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여러 가지 경류가 있습니다만 웃긴 거는 이 세력주들도 기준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제가 주식을 십일 년 하면서 세 가지로 지금 좁힌 거거든요. 집중해야겠죠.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제가 이천십사 년도에 시작했거든요, 주식을요. 그때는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였습니다. 이천십오 년 유월 십오일 날 삼십 퍼센트라는 상한선이 바뀐 다음에 브이아이라는 게 생겼거든요. 그거 모르셨죠? 근데 제가 주식은 십일 년 했는데 유튜브 시작한 거는 지금 보시면 삼월 이십사일 두 달이 이제 조금 넘었습니다. 근데 여기 밑에 보이시는 이 수익률들 뭘까요? 구독자님들과 같이 매매했던 종목들의 수익률입니다. 다 적지도 못했어요. 등등이라고 적었잖아. 이 수익의 모든 내용들은 영상에 다 녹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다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일단 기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면서 그때그때 맞춰서 보여드릴게요. 그 전에 일단 제 기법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 텐데, 저는 기법이 칠 년 차부터 딱 정해진 게 있습니다. 매물대, 지금 여기 보이는 선들이 다 매물대고요. 현재가가 여기 있는데 매물대가 밑에 있다 뭡니까? 지지고요. 현재가가 여기 있는데 매물대가 위에 있다 뭡니까? 저항입니다. 지지와 저항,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요. 캔들과 거래대금 이평선 끝입니다. 그 외의 건 저는 보지 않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기준은 무엇인가? 수급이 들어와야 되는데요. 이거 지금 보이시는 거 dsc인베스트먼트입니다. 여기 노란색 선은 제가 천억 거래대금이 나오는 일봉 캔들에 표시가 되는 내용인데요. 수급은 당연하게도 돈이죠. 돈이 있어야 매물대를 잡아 먹으면서 올릴 수 있는 힘이 생기겠죠. 그게 세력의 힘의 원천이죠. 그럼 두 번째, 자리를 지켜야 됩니다. 자리를 어디를 지켜야 되나요? 세력들도요, 자기네들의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를 깨면 안 된다라고 생각되는 구간이 있는데 거기를 지킨다면요, 그것도 세력의 마지노선입니다. dsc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사천이백 원 라인이 마지노선이었고요. 제가 영상을 엄청 많이 올려드렸었는데 사월 십오일 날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까지 써놨잖아요. 근데 얘가 올리려면 우리가 앞에서 뭐 했죠? 명분을 체크했죠. 그리고 명분의 지속성까지 체크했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예요? 뉴스가 붙어야 될 거 아니에요. 재료가 붙어야 다른 데서 수급이 추가적으로 들어오면서 이 세력의 추진력이 더 힘을 발할 거 아닙니까? 세 번째 조건, 재료를 뉴스로 포장한다. dsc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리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메타에서 인수를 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여기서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랑 인수합병 안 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돈을 따로 받는다 그랬는데 갑자기 여기서 이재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을 합니다. 개별적인 투자사에 대한 내용으로 갔다가 그 재료가 소멸했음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지켜줬고 그 재료를 다른 재료로 포장해가지고 뉴스로 올려가지고 이재명이 방문했다라는 걸로 실제로 방문도 했고요. 폭발이 일어났죠. 절대로 세력주입니다. 자, 그러면은 로보티즈는? 로보티즈 영상도 이렇게나 많이 있습니다. 저희 매수가가 삼만 칠백 원이었거든요. 그리고 사월달 칠, 팔, 구 언젠지 기억나십니까? 지수가 이렇게 떨어졌던 날이었죠. 근데 로보티즈는 어떻게 됐나요? 삼만 칠백 원을 가볍게 이탈했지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리를 계속 지켜줬죠. 그리고 저는 이때부터 계속 physical AI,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돼 가지고 내용을 계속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로보티즈를 가져가는 명분의 지속성이 있다고 얘기를 했고, 주가가 자리를 지켜주기 때문에 우리는 아직 매도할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옵니다. 중국 휴머노이드 로봇에다가 액추에이터라고 하는 로보티즈의 구십팔 퍼센트의 매출을 책임지고 있는 제품을 제공하고 있다. 지금 육만 이천육백 원인데 저희가 육만 이천 원 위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그 매도 타점은 어떻게 나온 걸까요? 그럼 또 하나, 얘는 에프엠 세력입니다. 동양철관, 알래스카 엘엔지 관련된 내용으로 저희가 매수를 진행을 했고요. 분할 매도를 하긴 했지만 적어도 칠십 퍼센트라는 수익에서 매도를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이게 관성 구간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관성 구간, 이거는 top trader 백억대 이상의 매매를 하는 개인 투자자 top trader라고 그러죠. 그런 분들도 부르는 호칭입니다. 관성 구간에 들어왔다. 이 관성 구간에서는 top trader들도요, 전략적으로 분할 매도로 대응을 하거든요. 특히나 이게 신고가 구간으로 가게 되면은 더더욱이 비에이치엘 같은 경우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고요. 매도가가 사만 원이었습니다. 역사적 신고가가 나왔던 관성 구간, 저는 구독자님들과 전략적으로 분할 매도로 대응을 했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한테 제가 십일 년 동안 했던 거를 축적시켜서 세 가지로 딱 간단하게 나눴습니다. 세력주의 매매 기준 세 가지 다 알려드렸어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한테 질문 드릴게요. 어떻게 이제부터 매매하실 겁니까? 저도 주식을 오래 해가지고 굴곡이 아주 많았었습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정상궤도에 올려놓고 유튜브라는 거에 좀 늦었지만 목표를 가지고 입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짧은 시간 내에 구독자님들께서 많이 좋아해 주시고 시간을 내서 영상을 봐주시는 거에 대한 감사한 마음이 있는데, 문제는 제가 장중에 영상을 녹화를 한 다음에 여섯 시 이후에 올려드리니까 아무리 대놓고 매물대를 이렇게 해놓고 이 정도의 가격에서 매수를 진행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더라도 변수라는 게 항상 존재하는 게 주식시장인데 그 속에서 매수랑 매도를 해야 되는 건데 제가 구독자님들 번호를 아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 문자로 수급을 위에 있는 이 번호로 전송만 해주시는 구독자님들한테는 제 타점을 무료로 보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일반 유튜버들도 구독자님들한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벤트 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개념으로. 그럼 여러분들께서 타점을 받으시는 데 있어가지고 메리트가 뭐가 있을까요? 매매 기준도 알았으니까 이제 내가 알아서 하면 되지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dsc인베스트먼트 삼월 이십육일 밑에 사천이백 원 라인에 지지가 생기기도 전부터 저는 말씀을 드렸고요. 로보티즈 지지하는 라인이 나오기도 전부터 삼만 칠백 원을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비에이치아이는 신고가 관성 구간의 시작점에서부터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수를 진행했고요. 너무 많으니까 이것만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 dsc인베스트먼트도 매도했던 고가 구간 어딥니까? 역사적 신고가 만 원 이상이니까. 로보티즈 역사적 신고가입니다. 그리고 지금 육만 이천 넘어가 있잖아요. 영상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단타 비중으로 여기서 또 매수를 했습니다. 지금 매도 안 했고요. 또 수익권이에요. 비에이치아이 사만 원 여기 꼭다구입니다. 새로운 신고가에서 매도를 했는데 지금 또 여기서 추가하면서 또 했거든요. 그럼 혹시 이것만으로도 부족하신가요? 메리트가? 그러면 저랑 비교를 한번 해보실게요. 저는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자기 전까지 뉴스를 봅니다. 최소 오백 개 이상 보는 것 같아요. 장 시작한 아홉 시부터 세 시 반까지 전업 투자했던 것처럼 똑같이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능하십니까? 요즘에 많은 것들이 나오고 있죠. 에이아이 분석기, 판독기, 신호 검색기, 매수 매도 신호 검색기. 저는 하나도 믿지 않습니다. 정형화된 대로 움직이지 않는 게 세력주고요. 일봉이 똑같아 보인다고 하더라도 그 속의 분봉은 다 다릅니다. 그만큼 대응을 해야 되는 게 주식시장이고요. 아무리 이걸 다 알아봤자 재료가 어떤 게 붙어서 어떤 뉴스로 나오는지에 따라서 수급도 달라지고 어떤 자리에서 뉴스가 붙었는지에 따라서 돌파 자리도 달라집니다. 그 모든 것들을 다 저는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감히 제가 타점을 보내드릴 수 있다. 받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문자로 수급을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그 번호로 제 타점을 보내드릴 거라는 거. 이제 요약 정리할 건데 종목으로 돌아가면서 여러분들은 문자 한 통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제 어떤 자리인지 아시겠죠? 세력주의 조건 이 번이고 현재가가 여기 있는데 매물대로 왔다 갔다 하면서 뺏는다. 어떤 의미? 물량을 뺏는다. 누가? 세력이. 왜? 갈 준비를 해야 되니까. 왜? dsc인베스트먼트가 슬슬 갈 거라고 저 수급대장이 예상을 하거든요. 왜? 앞에 말씀드렸던 에이아이 관련된 정책이 나왔다고 쳐요. 그리고 계속 돈이 좀 모자란 것 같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했을 때 이재명이 말했던 발언들을 좀 기억을 해보면은 민간 기업에 대한 투자를 이끌어내겠다. 유치를 해서 다 같이 합쳤을 때 그 정도의 돈이 될 거라는 걸 하겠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러면은 dsc인베스트먼트는 어떤 회사죠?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최대 주주라고 해서 이재명이 방문을 했, 후보자 시절 때 방문을 했었던 부분 때문에 완전히 이 종목으로 지금 자리매김을 했죠. 그럼 걔네가 하고 있는 게 뭡니까? 엔피유, 지피유가 아니라 신경계, neural로 만드는 에이아이 반도체 칩을 개발하고 있고, 최근에 레니게이드라고 하는 엔피유 가속기, 그거를 이제 출시를 하려고 이제 하고 있는 상태에서 천만 원 정도로 가격 책정이 됐다, 뭐 이런 식으로 뉴스가 나왔다는 걸 지난 영상에서 풀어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정부에서 지 세븐에서 저렇게 얘기를 했던 이재명이 국내로 돌아와가지고 추경을 한다고 했을 때 지금 내용이 민생 자원이랑 에이아이 쪽으로 지금 많이 쏠려 있습니다. 내일 국무회의를 한다고 민주당에서 얘기를 했던 속보를 제가 봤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됐을 때 추경 규모가 민생자원의 오 점 이 조 정도 된다고 했고 에이아이의 사 점 칠 조 정도가 된다고 했는데 차세대, 그러니까 차, 차근차근하게 십육조 원이라는 거를 오 년 동안, 그러니까 토탈 백억, 백조라고 하지만 솔직히 얼마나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그거를 한다고 했어 라고 했으면은 기폭제가 될 것 같긴 하고요. 그 ai 산업에 대해 가지고 이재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을 했었던 이력이 있었기 때문에 만약에 지피유나 이런 부분으로 있어가지고 안 될 것 같다라고 하면은 어차피 우리나라도 이거를 개발을 못 할 테니까 차세대적으로 우리가 신성장 동력이 될 수 있는 알앤디, 연구지원 이런 것도 아까 보니까 육천억 정도를 뭐 어떻게 한 육천억인가 하여튼 뭐 어떻게 한다고 했는데 그건 패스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국가도 지원해줘야 되는 게 아니냐라고 했을 때 급부상할 수 있는 게 뭐다? 퓨리오사 에이아이다. 왜? 엔피유 같은 경우도 사실 따지고 보면 지피유 다음 세대 ai 칩입니다. neural, 신경이잖아요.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 neural 관련돼가지고 지금 뭐 지구상에서 하고 있는 놈이 머스크밖에 없죠. 뉴럴링크, 뇌에다가 칩 삽, 어, 삽해가지고 그거 가지고 컴퓨터에 있는 마우스 커서를 움직이게 하는 그런 기술, 그게 에, neural이고요. 그걸 통해 가지고 ai 칩을 만드는 게 엔피유입니다. 근데 지금 엔피유가 각광을 못 받는 이유는 아직 개발 단계예요. 지피유는 지금 상용화해서 지금 이미 에이아이들이 학습을 하고 있는 거고, 엔피유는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이걸 뛰어넘는 게 없어서 지금 얘가 뛰지를 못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퓨리오사 ai 같은 경우도 지금 시리즈 C부터 해가지고 앞에 있는 시리즈 B까지 하면 지금 거의 천육백억 정도의 투자를 받았잖아요. 산업은행이나 이런 데서. 가능성을 보고 있다는 거죠. 물론 이제 안 된다 그러면 다 날리는 거겠지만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 예, 이재명이 돌아왔을 때 분명히 예, 될 거다. 자리도 수상하고 ai 종목들이 간다 그러면 ai 칩들이 당연히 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우리나라는 소프트웨어적으로 없고 하드웨어적으로 갔을 때도 에이치비엠이 지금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열심히 만들고 있는 게 뭡니까? 지피유에 들어간 H, 에이치비엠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삼성이나 에스케이에서 지금 엔비디아 쪽에다가 에이치비엠 삼 이 뭐 이런 거 테스트 보면서 어, 통과됐니 못했느니 그런 거 하나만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 시가총액 몇, 몇백 조짜리가 오 퍼센트 올라가고 막 이러는 거잖아요. 예, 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슬슬 이제 올라올 것 같다고 이제 말씀드린 거니까 여러분들은 매도 타점에 좀 신경 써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분명히 매도를 하고 나서 다시 매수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매수를 했을 때 그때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제가 매수 타점 나갔을 때 물타라고, 물타시라고 말씀드렸는데 비중 조절은 알아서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하셨어요? 뭐 알아서 하셨겠죠. 여기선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우리 매수가가 여기인데 어떻게 보냅니까? 여기서. 물론 단기적으로 한 번 더 눌렀다고 하면 또 보내줄 의향은 있었는데, 보내, 보내드릴 의향이 있었는데 여기서 매도를 안 하고 제가 지금 전 비중을 그대로 들고 가면서 매수 타점이 또다시 나가지 않았으니까 일단 이번에 매도 타점이 나가면요, 여러분들 잘 그 문자 메시지대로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제가 매도하세요 마세요라고 보내드리는 건 아니지만요, 어쨌거나 제가 보내드릴 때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타점이 안 나갔어. 그 무슨 뜻입니까? 홀딩하겠다는 뜻입니다. 나갔어. 그럼 두 가지겠죠. 전량 매도하거나 아니면 분할 매도하거나.
그럼 반대로 장대 음봉이 떨어졌어. 아무것도 안 나와. 그럼 뭐예요? 홀딩이죠. 내 나갔어. 그럼 매수하겠다는 거죠. 예, 간단하지만 그 간단한 문자 메시지를 여러분께서 잘 활용을 하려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보기만 해서는 안 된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연락이 피토할 것 같은데 지금 열심히 영상으로 명분을 체크하고 있는 거고 돌아가는 상황부터 모든 걸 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힘드니까 일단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요. 문자로 수급을 전송해 주실 번호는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입니다. 기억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